지금 우리나라 차들이 출고가 잘 안 되잖아.
어.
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승용차가 쏘렌토잖아?
아, 그래?
어.
몰랐어.
그러니까 승용차, 상용차 요건 좀 다른 건 알지? 상용차는 뭐 트럭 같은 거.
어, 어,
그리고 승용차는 그냥 우리가 그냥 타고 다니는 그런 일반적인 차를 승용차로 보면 되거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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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승용차 중에 제일 많이 팔리는 게 쏘렌토고, 쏘렌토 중에 제일 많이 팔리는 게 하이브리드, 쏘렌토 하이브리드야.
음. 아, 음.
옛날엔 디젤이 제일 많이 팔렸는데, 근데 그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한 십팔 개월 이상 걸린다고 하거든?
와,
어, 그리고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또 십팔 개월 이상 걸린대. 기아 라인업 중에서는 얘네들이 제일 오래 걸리는 것 같아.
어,
카니발 같은 건 한 일 년 정도 걸리는 것 같고, 케이 팔 같은 게 조금 빨리 받을 수 있더라.
아이고. 계약하고 잊어버려야 나오겠네.
어, 케이 팔, 맞아, 맞아.
<laughs> 계약한 걸 잊어야 나오는 차.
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같은 거는 그것도 막 한 뭐 되게 한 일 년, 일 년 넘게 걸려.
아,
근데 정말 의외인 게 싼타페 하이브리드 있지.
어.
이게 이십사 개월 걸린대.
에?
이해가 안 가지?
이 년?
어. 그러니까 지금 생산 라인을 좀 조정을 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걸리지. 아반떼 하이브리드 이십사 개월 걸린대. 이십사 개월.
뭐야, 왜 그래?
어, 그랜저 하이브리드도 한 십 개월 이상 걸리나 봐. 이 하이브리드 라인업이 전체적으로 좀 오래 걸린대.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뭔 줄 아냐?
뭐야. 안 놀랍기만 해봐라, 이씨.
제네시스, 제네시스 gv80 있잖아.
어.
삼십 개월 걸린대. <laughs> 삼십 개, 삼십 개월. 그럼 차 받지 말란 소리 아니야?
와, 대박이다, 진짜.
지팔십은 오히려 좀 덜 걸려. 이게 지팔십이 아무래도 이게 수익률이 높거든?
아,
비싼 차들의 수익률, 수익률이 확실히 높아. 그러니까 지팔십은 최대한 빨리빨리 뽑아주는 것 같아. 한 십 개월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.
음. 그래도 십 개월이야?
어. 그리고 어, 지칠십 슈팅 브레이크 이런 것만 두세 달이면 받는데.
너무하네.
<laughs> 그리고 지구십 같은 경우도 한 한 달 반?
아, 역시.
어. 그리고 차 진짜 빨리 받고 싶으면은 스팅어 같은 거 뽑으면 빨리 받더라.
어,
어, 지비 칠십 전기차도 한 일 년 걸리고, 전기차 라인업도 좀 오래 걸리더라. 아이오닉 파이브, 지비 육십,
어. 배터리 수급 문제 아니야, 결국은?
어, 배터리라기보다는 반도체.
아, 반도체.
아, 반도체가, 어, 아이오닉 파이브 이런 거 전부 다 한 일 년 이상은 봐야 되겠더라고.
아, 거기서 다 시작하지.
아, 그래서 중고차 값도 너무 비싸고 참 이래저래 참 곤란한 지금 자동차 시장이 아닌가.
음, 음.
자동차 회사들도 빨리빨리 많이 뽑아가지고 많이 많이 팔아야 되는데 지금 뭐 수급이 잘 안 되니까 반도체 같은 게 그런 것 같습니다.
gv80 그래서 프리미엄이 많이 붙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이 년 사만 탄 것도 구십구 퍼센트 잔존가치라잖아.
아, 와.
그냥 그 이 년 전에 산 사람들은 어 그냥 공짜로 타고 판 거야.
이 년 타고, 그죠? 어, 그러게.
<laughs> 기름값만 내고. 그리고 세금 이런 것 물론 냈지만.
어. 세금 이런 거야. 자동차 굴리면 당연히 들어가는 돈이니까.
그래, 그러니까 공짜로 타고 판 거야.
어. 뭘 타도 그만큼은 들어가잖아.
<laughs> 어, 대박입니다.
어. 아, 진짜. 대박이다. 차테크네. <laughs> 어, 차테크야?
차테크지. 어.